안녕하세요. 대구부동산 스터디입니다. 2월 23일 부산지역 1일 브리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운대 힐스테이트 위브 1.7억 뚝, 1.7억 뚝 여기 떨어지는 현상. 102제곱미터, 이거 국평 84제곱미터 아니고는 그나마 선방하는 모습이었는데 좀 분위기가 좀 막 오락가락 막 많이 달라지고 있어요. 1억 3천까지 거래되었던 것이 8억 6천으로 이거 1억 7천이 떨어졌는데 퍼센트로 하면 한 15% 이상 떨어진 것 같네요. 그러면 또 층수를 문제 삼는 분이 계십니다. 야, 10억 3천짜리는 28층이었고 8억 6천짜리는 10층이야. 오를 때는 층수 따지나요? 오를 때 층수 안 따지잖아요. 떨어질 때도 마찬가지 현상이에요. 대구와 부산의 시차는 길면 3개월, 어떤 부분은 2개월, 어떤 부분은 1개월. 지금 주간 실거래 지수상으로는 3개월 차이에요. 제가 요 유튜브를 시작한 지 4개월이 지났는데 유튜브를 시작하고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지금부터 한 3개월 전쯤에 어떤 분이 저한테 상담하는 이메일을 보내셨어요. 자기는 그 지역, 그 A라는 집을 팔고 B로 건너 타야 되는데 A라는 집 시세보다 지금 현재 시세보다 더 비싸게 팔고 싶다. 저는 팔 수 있을 때 파는 게 더 낫다. 혹시라도 이게 지금 빨리 안 팔리게 되면은 내가 급하게 팔아야 되는 시점에는 지금 시세보다 훨씬 더 낮은 가격에 내놔야지 물건이 정리될 수 있을 거다. 근데 대구는 지금 그렇게 보통 최저 호가보다 10%, 20% 싸게 내놔도 안 나가는 물건들이 많이 있거든요. 불과 3개월 사이에 벌어진 일이에요. 부산도 대구를 지금 닮아가고 있죠. 뭐 다음 정권에서 새로운 정부가 출범해서 어떤 부동산 정책이 나올지 모르지만 현재 상황에서는 이 정도는 일단은 대비는 해두자. 내가 실행으로 움직이는 사람은 막상 따지고 보면 그렇게 많진 않아요. 가능한 시뮬레이션은 다 돌려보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. 팔아야 할 물건이라면 팔릴 수 있을 때 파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지금 아직까지 부산 그렇게 나쁜 상황 아니잖아요. 거래량 같은 것들 살펴보면. 하지만 거래량 또 실체를 보면은 하루하루는 괜찮아 보이지만 한 달로 봤을 때는 그렇게 또 좋진 않아요. 보면은 대구 역전세난 현실화. 요 뉴스를 아마 3, 4개월 후쯤이면은 부산 지역도 보게 될 것 같아서 제가 대구 방송하면서 가져왔던 자료 같이 인용해 봅니다. 대구와 마찬가지 현상 겪고 있어요. 최저 매매가보다 최고 전세가가 더 높아지는 현상. 부산 저가 아파트들에서 많이 나타나고 있죠. 제가 방송에서 여러 번 짚어드렸어요. 매도 물량, 임대 물량 보시겠습니다. 매도 물량 안 늘어나는 것 같지만 늘어나요. 지금 요 추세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. 여기 한 보름 한 달 정도 있으면, 한 달 정도 있으면은 한 달 후에 정말 <clears throat> 대통령 선거도 끝이 나네요. 그리고 나서 또 어떻게 갈지는 전년과 같은 흐름이라면 계속 시장이 좋겠고, 아니면 이게 올라가는 형태라면 안 좋겠고, 예측은 해보면 되겠습니다. 전세 물량도 늘어나고 있어요. 연초 대비 한 7% 정도, 한 7% 정도 매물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저는 갑자기 줄어들길래 부산 좀 많이 왜 이렇게 줄어들지라고 느꼈는데 하루아침에 치고 올라가는 반등 물량이 장난이 또 아니었어요. 월세 물량도 다시 확 줄어드나 싶었더니만 다시 소폭. 하지만 월세 물량 많이 연초 대비 줄어든 모습. 전체 임대 물량은 연초 대비 한 4% 정도 늘어나 있는 모습. 그렇게 많이 전국적으로 비교해 봤을 때도 많이 늘어난 모습 아닙니다. 거래량 거래대금, 거래량 현재 93건, 그 중에 21건이 신고가, 20%가 넘어요. 신고가가 1254건 거래되어 있어서 작년 1월 달에 2739건에 한 절반 정도 수준 거래량. 그래서 제가 팔릴 수 있을 때 팔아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 대구가 1월달 거래량 800건이 예정되고 있거든요. 이런 거래 본 적이 없었는데 부산도 부산 여러분들도 나중에 뒤에 차트 제가 오늘 가지고 왔는지 모르겠는데 조금 그런 부분이 있어요. 좀 매매는 좀 운빨도 좀 따라야 되는데 두 개 아파트 연식의 차이는 물론 있습니다. 아니, 평형도 넓고 근데 대형 평형도 뚝 떨어지죠. 똑같이 7억에 거래가 되었어요. 똑같이 7억에 거래가 되었는데 하나는 좀 새 아파트 그리고 국민 평형 정도. 하지만 좀 오래된 아파트의 넓은 평형 8억 천까지 거래되었고 한 6억 정도에 거래되었던 것이 같은 7억대로 가격이 수렴해버렸다. 야, 내가 어느 지역에 사느냐, 어떤 시기에 어떤 집을 사느냐에 따라서 이 운명이 살짝살짝 몇 억씩의 돈이 왔다 갔다 하기도 합니다. 하락거래가 더 많아요. 건당 거래대금 3억 1천만 원 수준 조금 높아졌습니다. 임대 매물 양호하고 거래대금 좀 높아진 거. 이 건당 거래대금이어서 그렇지 전체 거래대금도 다 수합을 하는데 잘 안 보여드려서 그렇지 거래대금 전체적인 거래시장의 거래대금 너무 많이 줄어들었어요. 6억 이상 거래량 1월달 살짝 양호하지만 고가 물건들도 팔릴 수 있을 때 팔아야 됩니다. 6억 이상이었는데 내가 집을 한 5억에 샀다. 집이 8억이 되었다. 이 양도세 비과세를 누리냐 아니냐는 하늘과 땅 차이잖아요. 이런 부분들은 이때라도 팔아서 일단 수익 차익을 실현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. 하지만 그렇게 몸으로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은 정말 주변에 봐도 얼마 안 돼요. 머릿속으로 계산은 다 하지만 실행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. 왜? 또 오를 것 같으니까. 끊임없이 오를 것 같으니까. 부동산은 무조건 우상향이니까. 6억 이상 거래 비중 많이 줄어들어 있는 모습. 분양권 거래량 4건 중에 1건 신고가였습니다. 한 건은 광안 KCC 스위첸 하버뷰. 네, 40제곱미터. 40제곱미터. 그렇게 매력적인 곳인가요? 5억 8천 정도에 거래되었고, 부산 오션시티 푸르지오. 얘는 하여튼 부산은 지역은 알 수가 없어요. <laughs> 전세 거래량 151건 중에서 17건 신고가 한 10% 정도. 전년 동월 대비는 많이 거래량이 떨어지네요.
자, 가격 상단 부분만 가지고 와봤습니다. 13억에 거래되던 것이 9억. 하나 오른 것도 있습니다. 1억 가까이 오르고 얘는 갭이 한 4억 정도 차이 나고 얘도 한 1억 5천 차이 나고 보합 정도 수준 오름폭 한 2억 정도 오른 것도 있고 평형이 되게 넓네요. 넓은 평형들은 조금 그나마 지금 상황에서는 조금 나은 모습. 하지만 한번 떨어질 때 아까 막 몇 억씩 떨어지는 거 있잖아요. 그런 현상들도 겪을 수 있는 똘똘한 한 채가 결코 거기에 뭐 부채도 많고 나의 모든 것을 올인해 넣었다면 결코 안전해 보이진 않는다. 옆집이 갑자기 내가 한 10억에 샀는데 한 13억까지 올랐어요. 갑자기 이게 한 12주 옆집이 11억에 거래되고 10억에 거래되면 이 영끌에서 10억에 샀는 사람은 많이 좀 마음이 안 좋겠죠. 평균 전세 가격 2억 4천만 원 정도 수준. 저가 매물, 저가 전세가 굉장히 많아요. 이 위아래 너무 갭이 너무 커서 대구 사람들은 부산의 상단만 보고 야, 부산 정말 대단하다. 집값 저렇게 비싸냐. 대구는 왜 이렇게 싸냐라고 하지만 평균으로 봤을 때는 그렇지 않더라고요. 월세 거래량 104건 신고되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 안 하신 분 계시면은 구독 좀 많이 해주시고요. 부산 방송 많이 시청해 주시면 더 양질의 자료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